안녕하세요. 꿈을 주는 롤 기초 강의입니다. 오늘은 협곡 전체를 아우르는 적토마 헤카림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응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헤카림 하겠습니다. 헤카림도 재미있죠? 헤카림. 이 챔피언은 속도 쾌감만큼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챔피언입니다. 람보르기니? 퀸? 그런 근본 챔피언들과 같은 속도를 내며 어깨를 나란히 하죠. 거기에 더해 그런 근본 챔피언들에게도 없는 이동속도 비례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교통사고를 내는 듯한 특유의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챔피언이죠. 헤카림이 잘 컸다면 상대편 원거리 딜러같이 몸이 약한 챔피언들은 그냥 지나가는 길에 죽습니다. 나가기가 정말 부담스럽죠. 협곡의 공포 그 자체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이 또한 헤카림 개념이 없다면 삼백 원짜리 당나귀 꿈을 못 면합니다. 유모차가 되고 싶나요? 적토마가 되고 싶나요? 적토마가 되고 싶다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헤카림 룬은 정복자 룬입니다. 정복자, 승전보, 민첩함, 최후의 일격을 들어주세요. 헤카림은 가까이 가서 비비면서 후려 때리는 챔피언입니다. 그렇기에 챔피언 특성상 정복자 룬과 정말 잘 어울리죠. 보조에는 마법으로 민첩함과 무리를 걷는 자를 들어주세요. 헤카림은 속도 아니겠습니까? 그 외에도 포식자 룬을 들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몸이 없고 교통사고 꿀잼을 위한다면 헤카림 룬에서 포식자가 최고 잘 어울리죠. 또 그 판 자체를 내가 캐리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보다 티어가 매우 낮다. 그러면 나쁘지 않습니다. 아래 티어에서는 포식자만큼 재밌는 것도 없죠. 교통박치기 쾌감. 다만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이는 헤카림 룬입니다. 방어 아이템에도 한없이 약한 모습을 보이며 후반으로 갈 경우 원딜한테도 지는 경우가 나옵니다. 탑 헤카림 같은 경우 정밀을 들고 승전보, 강인함, 최후의 저항과 보조룬의 영광과 물약과 비스킷으로 역관광을 시키기도 합니다. 피가 순식간에 확 차기에 진짜 꿀잼이긴 하더군요. 한때 탑 최강 티어를 자랑하기도 했고요. 탑 헤카림을 할 경우 지금도 이와 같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마법의 기민함과 무리를 걷는 자를 들어주어서 이동속도 증가를 노려주세요. 빛의 망토까지 들고 가면 유체를 딱 누른 순간부터 번개처럼 날아다닙니다.
정글 헤카림일 경우 소환사의 주문으로는 유체화와 스마이트를 들어줍니다. 유체화 키고 달리는 말은 진짜 공포 그 자체이기도 하죠. 탑 헤카림일 경우 소환사의 주문으로 텔레포트와 점화입니다. 유체화도 좋지만 탑 헤카림은 헤카림 룬 자체를 비비는 느낌으로 들다 보니 탑으로 텔레포트를 들어도 좋습니다. 헤카림 간단한 팁입니다. 스킬은 E를 키고 보통 달려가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교통사고를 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적은 헤카림이 달려오면 공포에 질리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에 이동기나 점멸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갱킹에서, 그러니까 정글러가 난입하여 적 라이너를 공격하는 행위, 킬을 따내는 것이 실패할 수도 있죠. 적 입장에서는 일단 탈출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무슨 수를 쓸 텐데 살짝 방향을 꺾어주면 이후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심리전을 걸어주는 것이죠. 사이온이나 누누처럼 방향을 꺾는 데 있어 어려움을 가진 챔피언도 아니기에 이런 면은 자유롭습니다. 적의 non-target stun 스킬도 피할 수 있고 적의 소환사의 주문까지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적이 스펠도 빠진 상태로 죽음까지 이르게 한다면 베스트입니다. 적 입장에서는 끔찍 그 자체 아닐까요? 헤카림 초반 운영으로는 삼 렙전에는 많이 무기력한 편입니다. 원딜보다 약한 느낌도 들죠. 그렇기에 warding이나 역버프로 안정적인 스타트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 렙이 넘어오면 주도권이 오기 때문에 바위게 싸움을 하시면 좋습니다. 만약 점화까지 들었다면 바위게 싸움에 거의 안 밀리죠. 육 렙 이후에는 미드와 같이 용 쪽으로 방향을 잡으세요. 다이브도 좋고 언제나 큰 오브젝트를 챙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반부터는 교통사고를 계속 내주세요. 하지만 갱킹은 확실하게. 갱킹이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 없으니 확실한 것만 들어가 주세요. 다이브도 매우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역갱에도 진짜 좋습니다. 헤카림이 후반으로 넘어가면 할 것들이 많이 사라집니다. 유통기한이 세게 오는 편이죠. 탱커들은 죽지도 않고 극 후반에는 딜러한테도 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헤카림은 궁이라고 하지 않나요? 들어온 적들을 막아주고 궁만 잘 써주시면 됩니다. 또한 선진입은 되도록이면 하지 마세요. 적군이 들어오거나 아군의 씨씨 연계에 궁을 써주면 좋습니다.
헤카림으로 상대하기 어려운 챔피언으로 엘릭스, 렉사이 같은 챔피언이 있습니다. 헤카림은 초반에 갱킹에 강한 챔피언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죠. 엘리스의 고치는 잘 피해서 그렇다 쳐도 렉사이 같은 친구들은 E로 달려가면서 W로 올려 그냥 물몸 헤카림은 녹습니다. 점화가 없다면 진짜 상대하기 힘들어요. 또한 카정 챔피언들에게도 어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정글은 두뇌 싸움이 강합니다. 동선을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하죠. 어떤 녀석이 나왔다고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개념이 없어요. 그렇기에 개념을 잘 알고 헤카림을 잘 사용해봅시다. 헤카림 템트리입니다. 정글 헤카림은 부적과 물약으로 시작을 합니다. 정글 헤카림 템트리로 추적자의 검, 잿불거인을 먼저 가주시고 이후 삼위일체 트포를 가주세요. 헤카림에게 트포가 정말 생명입니다. 신발은 언제나 유동적입니다. 씨씨기가 많다면 헤르메스의 신발을 가주시는 것이 좋고 에이디가 많다면 닌자의 신발입니다. 이후에는 헤카림 템트리가 방어로 돌아섭니다. 에이피가 많다면 정령의 형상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탑 헤카림 같은 경우 부패 물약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력도 유지력도 모두 모두 좋아요. 이후 템트리도 비슷합니다. 정글 아이템은 추적자의 검을 가주지 않기 때문에 삼위일체를 먼저 가줍니다. 이후 방어 아이템을 사는데 정당한 영광, 속도 증가를 가주어 조금 더 헤카림 컨셉으로 가주는 것이 좋습니다. 헤카림 스킬입니다. 헤카림 스킬 트리는 Q, E, W 순서대로 마스터하시면 됩니다. Q로 긁고 W로 공포의 망령, E로 달려가서 Q로 긋고 최대한 적당한 타이밍에 W. 헤카림은 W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들어가면서 무조건 W 누르지 말고 W를 연습하세요. 헤카림을 진정한 켄타우스로 만들어주는 패시브 출정입니다. 이동속도에 비례하여 공격력이 증가하죠. 교통사고 쾅! 헤카림의 Q, 회오리 베기입니다. 주변 적들에게 크게 베어버리죠. 달려가면서도 베어집니다. 효과는 두 번 중첩이 됩니다. 헤카림의 W, 공포의 망령입니다. 잠시 동안 주변에 마법 피해를 입히고 적들이 입은 피해 비율에 해당하는 체력을 회복하죠. 들어가면서 무조건 쓰지 마세요. 헤카림의 E, 파멸의 돌격입니다. 적토마 스킬입니다. E를 누르면 이동속도가 빨라지고 교통사고를 냅니다. 이동한 거리에 비례하여 추가 물리피해를 주기 때문에 스킬이 끝날 때쯤 사고를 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헤카림의 궁극기 그림자의 맹습입니다. 전방으로 돌진하고 적에게 마법 피해를 줍니다. 또한 적들을 공포에 걸리게 하죠. 헤카림의 궁극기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 헤카림을 잘 쓰냐가 달려있죠. 적 딜러를 역공포로 빼오고 진영을 뭉개버리는 적토마가 되어봅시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잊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이상 꿈을 주는 롤 기초 강의 헤카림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